드리겠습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추진하고 있는 연료전지 개발 사업, 예천군 연료전지 사업은 저희 본부에서 주관, 그 전기는 한전에 저희가 이제 팔고요. 그다음 이 LNG 라인을 파이프라인을 저희가 끌고 와야 되는데 근처 주민들한테도 그 LNG를 공급할 수 있는, 도시가스를 공급할 수 있는 기회가, 그다음에 송배전 개발을 메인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요 소형 원전, 그다음에 가상 발전소까지.
생략하겠습니다. 국민의회는 생략하겠습니다. 먼저 GS건설 이종화 분산형 에너지사업 본부장님께서.
경영진의회 대표를 맡고 있는 우무현 과장입니다.
오늘이 또 농업인의 날이죠. 농업인의 날을 맞아가지고 스마트팜 연계형 수소연료 발전 사업을 또 우리 MOU 체결을 우리 군과 또 경상북도와 주식회사 GS건설과 함께 오늘 체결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. 또한 오늘의 결실을 맺기 위해서 애써주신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과 김학동 군수님과 또 우무현 GS건설 대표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도기욱 도의회 부의장님께서도 함께 노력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 자리에 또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수소에너지가 좀 전에도 저희들이 잠시 차담을 했지만은 수소에너지가 가진 무궁무진한 장점과 가능성을 가지고 우리 열에너지 조성 중인 스마트팜에 제공하게 된다면은 큰 시너지 효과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 저는 기대를 하면서요. 오늘 이 MOU 체결을 발판 삼아서 안전하고 또 더 깨끗한 발전 사업이 잘 추진될 수 있기를 군의회 의원님들 대표로 해서 제가 기원드리겠습니다. 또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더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첫 출발이 아마 큰 성대한 그런 결과를 가져올 것으로 저는 기대하겠습니다. 사실은 이제 4대강 사업하면서 골재 채취장으로 쓰던 10만 평이 이제 원상복구가 되고 하는 시점인데 이 10만 평을 다시 일반 농지로 분양을 내서 관행농법으로 돌아간다면 역사를 거꾸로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여기 비핵 아이디어가 들어가야 된다 해서 여러 가지를 시도해 봤지만은 그리고 또 낙동강 주변이고 해서 일반 산업단지도 어렵고 해서 고민 고민했었는데 아주 개념상으로는 아주 환상적인 그런 작품이 나왔습니다.
어차피 건물에
다른 산업단지는 못 들어가도 이 탄소 중립을 달성해야 되는 이 국가적인 이 요구가 있는 시대인데, 이럴 때 수소연료전지 발전 이 사업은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됐고, 또 거기에 부산물이라 해야 될까요? 늘 뜨거운 열과 에너지가 물이 또 나오니까 그걸 이용한 스마트팜 가보자.
정확히
그래서 스마트팜을 위해서 네덜란드, 벨기에 견학도 갔다 왔고, 또 우리보다 선행한 호남 지역도 갔다 왔는데 아직은 초기 투자 비용이 커서 정말 어렵겠더라고요, 현실적으로는.
아니요, 떨어져가지고.
그런데 이러한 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상황으로 가면은 조금이라도 부담이
진짜 바꿨으면 정말 피곤하게 했지.
줄어들지 않겠나 했었는데, 저는 예천으로 봐서는 환상적입니다.
그래서 뉴스가 눈에 익었다. 그래, 다
그리고 또 LNG가 거기까지 감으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
있는 게 편하더라.
안 그래도 보면은 밑에가
농촌까지도 LNG 가스를 또 공급해 줄 수 있는 또 시너지 효과가 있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여쭤보니까 연료전지 발전 그렇게 언론에도 나오고 많이 회자는 됐지만
우리 기정선 찍은
확실하네.
아직 뚜렷하게 현실화된 것은 없습니다.
그냥 원샷도 있는 게 아니고 장화가
어쩌면은 대한민국에 우리가 제일 스타트로 지금 개척해 가고 있는 사업이다, 이런 생각을 하면 뜻깊습니다.
더 키워줬으면 세 줄 나오는데 150명 두 줄
아무쪼록
요청했더라.
회사 쪽이든 우리 지자체든 또 도에서든 여러 가지 어려움이
그래, 아무도 따라 내 혼자
형님이니까 그래야지 뭐.
예상되지만 반드시 이거 해결해 내자.
필터 왜 알죠?
이게 대한민국 발전이다. 이런 사명감 가지고 앞으로 같이 노력하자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혼자 편집할 때 그때는 너무 밴드 테이프로 배워버려.
오늘 모두 참석해 주신 분들 고맙습니다.
GS건설에서 이제 수소 연료 전지를 만들면서 그 열을 우리 스마트팜에 제공해주겠다 이런 이야기인데, 우리로 봐서는 수소 연료 전지도 굉장히 중요하고 더 중요한 것은 스마트팜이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팜에서 일자리도 만들어주고 우리 농업 생산량도 높이는 그런 역할을 담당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, GS건설이 이것뿐만 아니라 포항에도 2차 전지 관련해서 한 1조 정도 투자를 해주고 굉장히 감사한 기업입니다. 그리고 우리 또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우리 예천에 땅은 많이 닦아놨는데 자이라 하는 그 브랜드가 굉장히 좋은 브랜드인데 집도 좀 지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 우리 우무현 대표님 사다가 맞습니까? 집 짓는 거는 누군지 모르지만 하여튼 아까 우리 땅을 한 200만 평 놀고 있는데 얼마 전에 공모를 해서 대우 푸르지오가 들어오기로 했어요. 대우가 들어왔고 하니까 자이가 지금 브랜드 네 번째인가?
첫 번째.
1번 삼성이 1번 아니에요?
삼성보다 삼성이 하다가 좀 스톱을 한번 보고 했잖아요.
아, 이게 다 자이가 바뀐 거예요?
브랜드 평가 지수 저희가 한 4년 정도 1위로 왔어요.
1위요?
예.
그러면 1위 기업이, 예. 나는 삼성이 그 1등 한 줄 알았더니,
삼성은 9년도 반에
그럼 2등은 현대고,
그다음에 아마
삼성, 현대, 그 다음에 푸르지오.
삼성 제일 그렇죠.
그리고 여하튼 그것도 예천에 땅이 많이 있습니다. 지금. <laughs> 검토를 좀 해주시고, 이런 기업들이 많은 투자를 해야지 우리 지역이 발전도 되고, 또 우리 지역에서는 뭐 땅이라든지 이런 걸 좀 남들보다 좀 경쟁력 있게 지원을 해야 됩니다. 기업을 들어오라 해놓고 경쟁력 없이 들어오면은 누가 들어오겠느냐 이거야. 나는 늘 한 이야기가 기업한테 혜택을 줄 수 있는 건 다 줘가지고 그 기업들이 성공을 해서 돈을 내는 세금 가지고 우리 다시 먹고 사는 그런 선순환 구조로 가야 된다. 그렇게 생각하는데, 우리 예천군과 도가 더 노력해서 이번에 들어올 때 뭔가 기업이 그 이점이 있도록 뭐 도움이 되도록 하는 그런 걸 많이 연구를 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대규모 투자를 해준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경상북도청 예천군의 배려에 감사드립니다. 지금 저희 GS건설뿐만 아니고 GS그룹 전체적인 지향점을 좀 가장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아마 이 두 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좀 친환경 신사업, 그다음에 디지털 혁신, 이 두 가지를 저희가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이 예천 연료전지 사업이 그야말로 친환경 신에너지 사업이고, 더불어 지금 예천의 스마트팜에 팜을 지원하는 사회적 디지털 역량 지원 사업이라 하겠습니다. 민간이 협업을 하고 친환경 사업에 이런 바람직한 사업이 성공을 할 수 있도록 저희 GS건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은 이제 4대강 사업하면서 골재 채취장으로 쓰던 10만 평이 그리고 또 우무현 대표님 오늘 이렇게 응해 주셔서 너무나도 반갑고.
저는 계약서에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적이 있습니다.
더 들어오세요.
받으십시오. 예, 다 같이 박수 한번 치면서 하겠습니다.